역대하 9장에서는 솔로몬의 부귀 영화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는 남아라비아 반도에 스바 여왕이 방문해서 솔로몬의 그 지혜와 그 모든 부귀영화를 보고 감탄했던 말씀이 기록되고, 13절 이하에서는 솔로몬의 부와 명성과 죽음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그 남쪽 나라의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예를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을 시험코자 예루살렘을 방문했는데 수원이 심히 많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싣고 솔로몬에게 나가서 자기의 어려운 마음에 있는 것들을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과 번영에 대해서는 주변 나라에 다 소문이 났는데, 이렇게 어려운 문제, 그 수수께끼 같은 거죠. 그것을 솔로몬을 시험코자 물었더니 솔로몬이 그 묻는 말에 다 대답했다. 그래서 솔로몬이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도 다 그것을 대답을 했고 대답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그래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행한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정신이 현황했다. 그래서 놀라고 뛰어난 솔로몬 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위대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부와 명성도 주셔서 그렇게 하나님이 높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솔로몬이 이렇게 유명해졌는데, 우리가 말씀 안에 사는 자, 또 말씀으로 충만한 자는 이렇게 지혜가 풍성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항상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솔로몬을 만나고 내려간 스바 여왕의 기록이 되었고, 또 솔로몬도 많은 예물로 답했던 것입니다. 13절 이하에서는 솔로몬이 부귀 영화를 누린 모습이 나타나지만 그것이 엄청났습니다. 사실 솔로몬의 세입금의 중수가 666 금달란트다. 666 금달란트는 약 23톤인데 금 한 달란트는 약 1,500명의 노예값에 지불하는 금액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정말 옛날에는 이제 많은 금을 보유한 왕이 그것이 왕의 권세와 힘을 상징하는 것인데, 이 솔로몬 왕은 땅의 어떤 왕도 따를 수 없는 그런 부유와 그런 삶을 누린 것입니다. 마치 그 중국에 가면은 중국의 그 베이징의 자금성은 어마어마해서 주변 나라 사람들이 옛날에 다 왔을 때는 정말 그 자금성을 보고 다 놀랬던 것처럼 그 안에 10만 명이 살고 있고 임금과 함께 그렇게 되었던 것을 보면 옛날에는 그렇게 크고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위대한 것이, 현재는 경제적으로 나라가 부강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나 솔로몬의 이런 부귀영화는 결국 영적인 면에서는 하향 곡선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이 20년 전반부에는 아주 참 훌륭하게 모든 역사를 잘 감당했는데 많은 아내를 두고 또는 세상의 그 부귀영화를 누리다 보니까 후반부에는 영적으로 다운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기록한 성경이 전도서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소유했지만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해 아래 있는 것은 가장 남는 것은 신앙뿐이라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은을 돌같이 흐네고 백향목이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은 그런 것들, 영화는 하늘나라의 영광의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세상 부귀 영화가 그렇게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기는 하지만 평안을 누리게 하지는 못한다. 돈 사랑은 일만악의 뿌리가 되고 이런 모든 것이 돈의 노예가 되고 물질의 노예가 되고 세상의 그런 노예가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솔로몬의 이스라엘에 다스린 지 40년 만에 열조와 함께 잠에 부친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이 또 남북으로 나눠지는 그런 일이 생긴 것을 보면 자신도 잘해야 되지만 후대에도 그것이 아름답게 잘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그런 신앙으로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역대하 9장에서 솔로몬의 그런 위대함과 그런 모든 것들이 주변의 나라들과 또 다 그렇게 뛰어난 모습을 보았지만 말년이 그렇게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항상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뿐 아니라 세상에 치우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일에 부족하지 않도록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끝까지 사명에 충성하고 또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